장치 종류에 따라서 치료 효과가 달라진다고 딱 단정지어서 얘기하기에는 좀 애매하고요. 더 정확한 답변은 이런 케이스에 한해서는 이런 장치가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 유리하다는 건 어떤 거냐면 똑같은 결과를 낼 텐데 여기로 가는 길이 조금 더 빠르고 편하고 좀 간단하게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런 의미로 이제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예를 들자면은 부정교합 중에서도 위아래 앞니가 떠 있는 개방교합이라는 부정교합이 있어요. 요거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꼈다 뺐다 하는 인비절라인 같은 투명교정 장치가 조금 더 유리한데, 이거는 이제 역학적으로 그 장치가 가진 특징이 그래요. 그래서 이걸 만약에 개선하려고 철사로 하게 되면은 입안에 교정용 나사도 여러 개를 심어야 되고 굉장히 애써서 공들여서 해야 되는데, 투명교정 장치를 끼게 되면은 그냥 환자분이 꼈다 뺐다 하는 것만으로도 비슷한 결과를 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유리하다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이제 그런 케이스도 있고, 또 치아가 위아래로 뜬 거 말고 사이사이가 벌어져 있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경우도 꼈다 뺐다 하는 장치로 손쉽게 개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개방교합과 반대로 또 위아래가 더 깊이 물리는 과개교합이라는 부정교합이 있는데, 이제 이런 경우는 바깥으로 보이는 장치보다도 안쪽으로 하는 설측 교정 장치가 조금 더 유리한 면이 있어요. 조금 더 빨리 잘 되는 부분들이 있고, 또 전체적으로 교정하는 경우가 아닌 좀 간단한 경미한 어떤 어, 덧니가 있는 경우에는 부분 교정용 장치라고 해서 바깥으로 하는 장치보다 조금 더 작고 좀 티 안 나고 예쁘고 편한 장치들이 있는데, 그런 장치들로도 비슷한 결과를 낼 수 있으니까 어, 조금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치료 결과는 거의 대부분 어떤 장치를 사용하더라도 비슷한 결과를 낼 텐데, 이런 케이스들은 이런 장치를 썼을 때 장치가 가진 어떤 역학적인 특징 때문에 조금 더 편하고 빠르고 쉽게 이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스플린트가 이제 이갈이 장치 같은 건데요. 근데 그것도 좀 부피가 크고 좀 불편할 수는 있어도 치아를 꽉 잡아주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일반적인 교정 유지 장치보다도 더 유지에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교정이 끝나면은 유지 장치는 일단 안쪽으로 이제 고정식으로 붙이는 철사를 위아래 앞니에 붙이게 되는데, 그거는 필수적으로 무조건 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또 잘 때 꼈다 뺐다 하는 장치를 만들어서 주무실 때 일정 기간 끼거든요. 근데 그 꼈다 뺐다 하는 장치를 스플린트로 바꾸는 거는 교정 유지에는 전혀 상관이 없고 오히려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 추가로 설명을 드리면 스플린트 장치는 보통 위에든 아래든 한쪽에 끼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꼈다 뺐다 하는 장치를 일반적으로는 위아래를 다 끼는데, 이갈이 장치를 하게 되면 한쪽에 끼게 되면 반대쪽은 일반적인 유지 장치가 필요할 수 있는 상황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이갈이만 단순히 있는 것이 아니고 턱관절 질환하고 동반되어 있어 가지고 스플린트를 끼면서 교합이 바뀌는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교정이 끝나서 교합을 맞춰놨는데 잘 때 스플린트를 끼니까 치아는 틀어지지 않았지만 교합이 변하면서 다시 교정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이게 간단하게 이갈이 장치로 이제 해결이 되는 케이스인지, 혹시라도 스플린트를 끼면은 교합의 변화가 있을 수 있는 케이스인지를 반드시 감별을 해서 병원하고 상의한 다음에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